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월화당입니다.
네, 이제 좀 있으면 봄이잖아요.
그렇죠.
예, 봄이면 이제 여자들 가슴이 설렌다고 하는데 또 이제 봄이면은 이사를 많이 가잖아요.
그렇죠.
예, 진짜 이 손 없는 날이 좋은 건지 꼭 이날 이사를 가야 되는 건지 선생님 뭐 상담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세요?
음, 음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손 없는 날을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저희가 쉽게 설명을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 없는 날이라고 하면 이제 달력에 9, 10, 뭐 19, 20, 뭐 29, 30 이렇게 해서 끝자리가 9와 0이 끝나는 그 날짜를 손 없는 날이라고 알려는 드리는데요. 그때 보면은 뭐 또 봄철이다, 손 없는 날이다 그렇게 해서 좀 가격 대비 조금은 비싸기도 비싸고 또 시간도 조금은 조율도 어렵고 또 그런 게 사실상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손 없는 날 택일하셔서 가시라 이렇게 일러는 드리지만, 진짜 그거를 뭐 맞추질 못한다, 이날밖에 안 된다, 정말 급작스럽게 하시는 경우 같은 때는 그 문서의 명의자분, 그 분의 뭐 사주를 넣든지 어떠한 기운을 느껴서 그 분이 그날 가도 되는지 그런 거를 조금 봐드리는 편입니다. 근데 웬만하면은 손 없는 날로 편하게 가시라고 추천을 드리죠.
그러면 손 없는 날이 좋긴 한 거네요.
그렇죠.
네. 그리고 이제 이사를 가다 보면은 또 이제 뭐 가구도 들어놓고 인테리어 공사도 많이 하는데 우리가 뭐 인테리어 공사하거나 가구를 들이면은 뭐 동토가 난다, 뭐 안 들어올게 집에 안 들어올게 들어오잖아요.
네네. 네. 그렇죠.
예. 그럼 선생님만의 그 신도들한테 뭐 이런 100% 영업 비밀이니까 다 알려드리면 안 되지만 동토 막는 법 간단하게 셀프로.
그렇죠. 일단은 동토가 뭐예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. 그 집에를 들어갔는데 뭔가 나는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 그날 못을 하나 받고 액자를 걸었더니 세상에 뭐 몸이 아프다라든지 잠이 안 온다라든지 뭔가 되는 일이 안 된다든지 뭔가 조금은 그렇게 해요. 작게는 이 동토라는 거는요, 뭔가 그날 내 사대와 내 일진과 그런 기운이 맞지 않을 때 하지 않아야 될 행동이라든지 물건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걸로 해서 탈이 나는 거를 동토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뭐 이제 동토를 일반인들은 사실상 모르세요. 그게 났는지 어쩌는지 잘 모르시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집에 새 물건이 뭐 들어온다던가 뭐 이러면은 뭐 바깥에다가 소금을 위에다 올려두시고 하루든 3일이든 있다가 뭐 하세요라도 이제 얘기를 드리거나, 아니면 동토가 난 것 같다, 뭔가 이상한 것 같아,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제 그 굵은 소금 있죠. 그 굵은 소금과 팥을 조금은 요렇게 섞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베란다에 하나, 현관에 하나, 뭐 거실에 하나, 화장실에 하나 이렇게 두신 뒤에 조금은 정리를 하셔서 하루나 내지는 3일 뒤에 조금은 버리시라고 말씀을 드려요. 이 부분은 가장 노말하고 가장 하시기 쉬운데, 이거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확하게 어떤 동토가 났는지에 따라서 또 다른 비방들은 있거든요. 이거는 뭐 선생님들마다 달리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업 비밀이기도 해서요. 어찌됐든 정말 면밀하게 디테일하게 하실 것 같으면은 뭐 부적도 있고요. 뭐 저희가 가서 뭐 이렇게 풀어드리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. 근데 이거는 정말 초간단. 이게 다 사람 개개인마다 다 맞지는 않을 거예요. 하지만 그래도 그냥 손 놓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보고자 하시면은 팥이랑 굵은 소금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사방 군데에다가 동서남북 이쪽에다가 좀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
그럼 선생님이 동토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그거도 있고 왜 선생님들이 많이 문이나 이렇게 뭐 물길을 돌린다.
네. 네. 네.
옛날 같은 경우는 우물이 있었는데 우물을 뭐 메꾼다거나 그러면 집안이 좀 안 좋다고 많이 하더라고요.
그렇죠. 그럼요.
그러면 그런 거 할 때는 선생님들한테 꼭 물어보고 하는 게 좋겠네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예요. 정말 못 하나 잘못 박아가지고 집에 우환이 크게 들끌 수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그런 큰 공사나 큰 짐이나 아니면은 뭐 집에 뭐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나무를 벤다든가 뭐 땅을 메꾸든가 아니면은 정말 피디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물을 쓰는 자리를 메꾸든가 아니면은 뭐 문이 나 있던 데를 막아서 뭔가를 그 대공사가 들어가야 될 때는요. 무조건 조금은 거기 그 터를 지키시는 그런 저희네 얘기로 뭐 터신이든 지신이든 어떠한 목신이든 이런 부분을 좀 달래놓고 분명히 하셔야 되는 건 있어요.
잘못하면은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. 정말 큰 경우에는 동토가 정말 크게 불 때는 그렇게까지도 불거든요. 큰 공사나 어떠한 그런 거를 만지실 때는 조금은 디테일한 상담 꼭 추천드립니다.
네, 선생님 오늘 이제 이사철과 손 없는 날 동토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해 주셨는데 뭐 이사를 가면서 다 돈 벌어서 좋은 집으로 이사 가시잖아요.
네. 네. 그럼요.
예, 선생님도 빨리 서울로 입성하신다고 맨날 말씀을 하시는데 빨리 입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